어, 여기는 다낭 메인 시장은 아니고 한강공원 가는 길에, 체육공원 가는 길에 사람들이 엄청 많은데, 가만히 보니까 이 거리가 그 시장 거리네요. 아주 큰 시장 거리는 아니고 과일도 팔고 고구마, 채소, 뭐 수박, 육고기, 반미, 음, 바나나, 뭐 꽃. 여기는 반미가 어, 바베큐식 반미를 많이 하네요. 여기는 범보, 이렇게 진짜 맛있는 고기 팔고 꽃도 팔고 과일도 팔고 냄새 좋네. 여기는 람봉 구이가오 쌀가게. 다음 쌀가게. 어, 여긴 뭐 파나? 특이한 걸 파는데 약재 파네, 약재. 하여튼 시장, 시장 골목, 시장 큰 시장 아니고 그냥 이런 거 저런 거 파는, 안쪽으로 주택가니까 작은 시장이 형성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. 재미있는 다낭 거리. 만약 다낭에서 한 달 살기를 한다면 이런 시장 주변에 집을 얻어서 사는 것도 괜찮을 것 같네요. Fresh shop도 있고.